인기 스포츠 예능 최강야구의 몬스터즈 감독 김성근은 올해도 기업 강연자로 초빙돼 틈틈이 야구팬과 일반인을 만나고 있다. 최근엔 케이비오리그를 주도한 기아의 저력을 주제로 여러 기업 임직원들과 대화를 나누고 있다. 김성근 감독은 얼마 전 A사 강연장에서 기아 이야기를 하다 해당 기업 회장이 참석한 자리에서 여러분, 회장님께 고개 숙이지 마세요 라고 해 순간 분위기를 얼어붙게 했다. 물론 상사에게 인사도 하지 말라는 뜻은 아니었다. 김 감독은 곧바로 핵심 메시지를 전했다. 상사들 눈치 보는 데 쓰는 힘을 각자의 역할과 목표 달성에 쏟아야 기업 전체가 힘을 얻을 수 있다는 내용이었다. 기아 타이거즈의 이천이십사 시즌을 조명하는 시간이었다. 그날 강연 내용을 김성근 감독에게 재차 들었다. 김 감독은 기자와 통화에서 올해 기아의 정규리그 우승 원동력을 설명하며 이범호 감독이 갑자기 지휘봉을 잡은 이월로 거슬러 올라갔다. 김성근 감독이 가장 눈길을 끈 장면은 이범호 감독이 부임 후 스프링캠프 첫 선수단 미팅에서 한 말이었다. 이범호 감독은 당시 선수들에게 여러분이 원하고 하고 싶은 야구를 구장에서 펼치면 된다. 내가 감독으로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하지 말라고 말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다. 이 내용은 당시 언론을 통해 알려졌는데 이범호 감독의 기아 사령탑 첫 메시지는 선수들이 새 감독 눈치 보지 말고 각자의 야구를 하라는 뜻이었다. 김 감독이 A사 강연에서 전한 메시지와 맥을 같이 한다. 김 감독은 올해 기아를 보면 한 흐름으로 쭉 왔음이 보인다. 올해만큼 하나가 된 팀은 없었던 것 같다고 말했다. 이범호 감독이 선수 개개인이 주체적으로 활약하도록 환경을 만든 한편 최형우, 양현종, 나성범, 김선빈 등 베테랑들이 좋은 성적을 내며 솔선수범으로 팀을 이끈 점도 기아가 원팀으로 질주할 수 있었던 이유였다. 김성근 감독은 강연 내용과 별개로 기아 선수단 내 고참들의 역할이 두드러져 보였다고 분석했다. 실제로 올해 기아는 양현종을 제외한 주전 선발 네 명이 모두 부상으로 오래 빠져 팀이 무너질 수 있는 위기도 많았지만 어려울 때 더욱 단결의 흐름을 바꾸는 모습이 자주 보였다. 기아는 한국 시리즈에 직행한 가운데 현재의 원팀 분위기를 유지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가을야구 진출팀들도 지금 필요한 힘은 가까이에 있다. 단기전은 기술만으로 승부를 가리는 무대가 아니다. 위기의 순간에 기본 기록과 수치를 넘어선 분위기와 흐름으로 승자가 가려지는 가장 단체적인 경기다.
김성근 감독은 이천이십사 시즌 마지막 승부를 앞두고 수많은 이야기를 만들며 정규리그 고비를 넘은 기아의 이면에 주목했다. 김성근 감독이 주목한 이천이십사 년 기아의 원동력과 이범호의 첫 감독 미팅, 스포츠 리얼리티 프로그램 최강야구에서 몬스터즈를 이끄는 김성근 감독은 올해도 여러 기업의 강연자로 초청되어 야구팬을 포함한 대중과 오프라인 만남을 지속하고 있다. 최근 그는 시즌 내내 KBO 리그를 이끈 기아의 힘을 주제로 기업 임직원들과 대화를 나누고 있다. 김성근 감독은 최근 A기업 강연장에서 올 시즌의 기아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던 중 회사 회장까지 참석한 자리에서 여러분들 회장님께 고개 숙이지 마세요라고 말해 강연장의 분위기를 순간적으로 얼어붙게 만들었다. 그러나 그가 상사에게 예의를 갖추지 말라는 의미는 아니었다. 그가 강조한 핵심 메시지는 상사에게 맞추기 위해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각자의 역할과 목표에 집중해야 기업이 전체적으로 더 큰 동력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었다. 강연의 주된 내용은 이천이십사 시즌 기아 타이거즈에 대한 조명이었다. 그날 강연 내용을 다시 묻자 김 감독은 기자와의 통화에서 올해 기아를 정규 시즌 우승으로 이끈 원동력에 대해 설명하며 시계를 이범호 감독이 급하게 지휘봉을 잡았던 이월로 되돌렸다. 김성근 감독이 가장 인상 깊게 본 장면은 이범호 감독이 스프링캠프 첫 미팅에서 선수들에게 전한 메시지였다. 이범호 감독은 당시 선수들에게 여러분이 하고 싶은 야구를 야구장에서 마음껏 하라. 내가 이것 해라, 저것 하지 마라는 말을 하지 않겠다고 말했다. 이 메시지는 미디어를 통해 전해졌으며 감독이 바뀌었다고 눈치 보지 말고 각자 자신의 야구를 하라는 것이었다. 이는 김 감독이 A기업에서 전한 메시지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었다. 김 감독은 올해 기아는 하나의 흐름으로 시즌을 쭉 이어왔다. 기아처럼 하나로 뭉친 팀은 없었던 것 같다고 평가했다. 이범호 감독은 선수들이 각자 주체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도록 배경을 마련했고 최형우, 양현종, 나성범, 김선빈 같은 베테랑들이 좋은 성적을 내며 팀을 이끌었다는 점도 기아가 원팀으로 뛸 수 있는 중요한 배경이었다고 분석했다. 김 감독은 강연과는 별도로 기아의 베테랑 선수들이 팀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는 점을 언급했다. 실제로 올 시즌 기아는 양현종을 제외한 네 명의 주력 선발 투수가 장기 부상으로 이탈했음에도 불구하고 위기 때마다 하나로 뭉쳐 상황을 극복해나갔다. 기아는 현재 한국 시리즈에 진출한 상태에서 원팀의 분위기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가을야구에 진출한 다른 팀들도 힘의 원천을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다. 단기전은 기술만으로 승부가 나는 무대가 아니다. 절체절명의 순간에 기록을 뛰어넘는 분위기와 흐름으로 승자가 결정되는 단체전이다.
김성근 감독은 이천이십사 시즌의 마지막 승부를 앞두고 기아가 정규 시즌을 거치며 겪었던 다양한 스토리의 이면을 주의 깊게 살펴봤다. 이범호의 시작이었던 장소. 마지막 소감은 항상 기억될 것, 감회가 새롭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케이비오리그에서 빛나는 커리어를 쌓은 대표적인 삼루수였다. 그의 전설이 시작된 곳이 바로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이다. 대구고를 졸업한 뒤 이천 년 한화의 이 차 일 라운드 전체 팔 순위로 지명된 이 감독은 그해 예순아홉 경기에 출전하면서 신인 시즌부터 일 군 선수로 자리매김했다. 이후 이천이 년에는 열한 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첫 두 자릿수 홈런을 쳤고 이천사 년에는 백삼십삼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공팔, 이십삼 홈런을 기록하며 스타로 성장했다. 이천구 년까지 한화에서 활약한 그는 프리에이전트, 에프에이 자격으로 일본 프로야구에 진출했다. 그러나 한화와의 인연은 그 시점에서 끝났다. 이천십일 년 케이비오리그로 돌아오면서 기아의 제안을 받고 입단, 이천십구 년까지 팀의 핵심 선수로 활약하며 선수 생활을 마쳤다. 이후 기아 코칭 스태프를 거쳐 이천이십사 년 시즌을 앞두고 감독으로 승격되어 정규 시즌 우승을 이끌었다. 이제 그는 이 구장과 이별을 맞이한다. 기아는 이십칠 일 대전에서 한화와 시즌 마지막 경기를 치른다. 오늘 경기를 끝으로 이곳에서 다시 프로 경기를 치를 일은 없다. 이 감독도 감회가 남다르다고 전하며 미소를 지었다. 그는 첫 홈경기는 기억이 안 난다. 첫 타석에 어떻게 섰는지도 잘 모르겠다고 웃으며 여기서 코리안 시리즈를 했던 기억, 여기서 삼루서 공을 잡아 일루로 던졌던 기억만 남아있다고 말했다. 이어 그는 추억도 중요하지만 선수들의 안전과 여러 요소도 중요하다. 이곳은 그냥 가끔 지나치면서 들르면 된다. 더 좋은 구장을 마련해 팬들이 좀 더 편안한 환경에서 경기를 볼 수 있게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이다. 추억은 사라지지만 기억 속에는 항상 남아있으니 감회가 새롭다고 덧붙였다. 박찬호는 선발 라인업에서 빠지고 일 군 콜업 이후 삼 루와 이 루에서 뛰었던 윤도현이 선발 유격수로 출전한다. 이 감독은 찬호는 계속 뛰고 싶어한다. 다만 대전에서는 쉬고 싶어했다. 쉬게 하고 싶지만 본인이 체력적으로 괜찮다고 한다. 또 우리에게는 삼 주 정도의 휴식 기간이 있다. 다치지 않게 하는 게 가장 큰 걱정이지만 오늘은 타석 한 번만 내보낼 계획이다라고 말했다. 윤도현에 대해서는 본인은 유격수가 가장 편하다고 하더라.
많이 해본 자리니만큼 애착이 있을 것이다. 어디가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지 판단이 필요하고 그의 능력을 확실히 볼 필요가 있다면서 타격은 꾸준히 경기를 내보내면 좋아지겠지만 수비는 확실히 많이 못 봤다. 선수 생활 내내 주로 맡을 위치이기 때문에 본인과 많은 대화를 나누며 어디가 더 최적화됐는지 판단해 줄 것이다. 그에 따라 자리 배치도 용이해질 것이라고 설명했다.